거대한 가스 행성, 목성. 그런데 목성은 단순히 가스만 차있는 풍선 같은 행성이 절대 아닙니다. 만약에 우리가 물리적 한계를 무시하고 저 거대한 목성의 구름 속으로 뛰어든다면 과연 우리는 무엇을 보게 될까? 자, 지금부터 엉이호를 타고 목성의 가장 깊은 곳까지 탐험을 시작해 보시죠. 자, 먼저 목성의 가장 바깥쪽 기체 대기층입니다. 목성의 사진을 보면 아름다운 줄무늬가 있는데 바로 이곳에 우리가 있는 거예요. 이곳은 수소, 헬륨 기체가 대부분이고 암모니아나 물 얼음으로 이루어진 거대한 구름들이 시속 수백 킬로미터의 강풍을 타고 휘몰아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정도 강풍이 지구에서 분다면 그 피해는 엄청날 거예요. 고층 빌딩은 심각한 손상을 입거나 붕괴되고 온갖 건물 잔해와 파편이 공중에서 총알처럼 날아다니면서 도시 모든 것을 갈아버릴 겁니다. 바다에서는 거대한 폭풍해일, 초대형 파도가 일어나서 해안 도시는 순식간에 수십 미터급 바닷물로 집어삼켜질 수 있습니다. 이런 폭풍이 몇 시간만 지속돼도 도시 하나가 통째로 초토화된 재난 현장으로 변하게 될 거예요. 또 목성 대기열과 압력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수천 킬로미터 아래 중간 대기까지만 들어가도 지구 기압의 1000배나 달해요. 온도는 약 500에서 1000도씨가량. 이 정도면은 벌써 금속을 녹일 수 있고 아주 깊은 바다 수준의 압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현재 인간의 기술로 탐사선을 만든다고 해도 이 구역까지 가지도 못하고 찌그러져서 사라질 겁니다. 또 대기층에서는 대륙 크기의 번개가 치고 중력은 지구의 2.5배에 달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인간이 이곳까지 직접 내려가는 것은 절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자, 목성의 중심으로 계속해서 내려가 봅시다. 계속 내려가다 보면 기체였던 수소가 엄청난 압력과 열 때문에 점점 뻑뻑해지더니 어느 순간 액체가 되어버려요. 중요한 건 지구의 바다처럼 첨벙하고 빠지는 경계면이 없다는 겁니다. 그냥 기체가 점점 찐득해지다가 자연스럽게 액체 바다가 되는 거죠. 액체 수소 바다의 온도는 약 2000에서 5000도씨에 달하고 이 바다의 깊이는 수만 킬로미터에 달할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자, 더 깊이 들어가 봅시다. 이제 수백만 기압이나 되는 상상 초월 압력이 수소를 짓누르고 있습니다. 이 정도 압력에서는 수소의 전자가 원자 하나에 붙어있지 못하고 주변을 자유롭게 떠다니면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마치 금속 속의 전자처럼 말이죠. 그 결과 수소는 액체 금속과 같은 성질을 띠게 되고 이 영역 전체가 전기가 흐르는 거대한 바다로 변합니다. 이곳이 바로 목성 내부의 핵심 금속 수소층입니다. 목성 내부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핵심 구역이자 목성의 강력한 자기장을 만들어내는 거대한 발전소기도 하죠.
자, 다음으로 가볼 곳은 목성의 중심부, 목성의 가장 깊은 곳, 목성의 핵입니다. 예전에 과학자들은 목성의 핵에는 지구보다 10배에서 20배 정도 더 무거운 암석과 얼음이 뭉쳐있는 이런 단단한 핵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왔습니다. 그런데 최근 나사의 주노 탐사선의 정밀 측정 결과 이 생각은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핵을 이루고 있는 무거운 암석, 얼음 성분들이 단단하게 뭉쳐있질 못하고 마구 뒤섞여서 퍼져 있는 것으로 관측됐거든요. 이 퍼져 있는 중심핵이 목성 반지름의 30%에서 최대 50%까지 어마어마하게 넓은 영역에 걸쳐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것은 희석된 핵 혹은 퍼지핵이라고 불립니다. 과학자들은 목성이 한창 만들어지던 초기 엄청나게 거대한 천체가 와서 들이박는 바람에 원래 있던 단단한 핵이 박살나면서 위층이랑 섞여버린 거 아니냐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목성은 정말 크고 무겁습니다. 먼저 목성의 질량은 정말 엄청나요. 태양을 제외하고 태양계 행성들의 총 질량을 100이라고 한다면 목성은 혼자서 그 중에서 약 70%나 차지합니다. 지구랑 비교해볼까요? 목성의 질량은 지구의 318배나 된다고 해요. 엄청 무겁죠? 또 목성은 태양계의 다른 7개 행성의 질량을 다 합친 것보다 약 2.3배나 더 무거워요. 또 목성은 겁나게 큽니다. 목성 안에 지구를 1300개나 넣을 수 있을 정도죠. 또 만약에 지구의 달 대신 거기에 목성이 있었다면 지구의 하늘에는 엄청나게 거대한 목성이 보였을 거예요. 목성 하면 떠오르는 이 빨간 점, 바로 대적반입니다. 이건 목성의 얼룩이 아니라 지구보다 더 큰 태풍 한 덩어리예요. 대적반의 가장자리 바람 속도는 시속 400에서 600km. 옛날에 대적반은 지구 3개가 들어갈 정도로 아주 거대했는데 요즘에는 지구 1.3개가 들어갈 정도로 슬슬 살이 빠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최소 150년 넘게 안 사라지고 버티고 있으니까 말 그대로 장수 괴물 태풍이에요. 그렇다면 대적반은 왜 이렇게 오래 살까? 목성에는 태풍이 상륙해서 죽을 대륙도 없고 내부에서 뿜어져 나오는 열이 계속 폭풍의 연료를 공급해주기 때문입니다. 거기에다가 위아래로 흐르는 제트기류 사이에 딱 끼어 있어서 소용돌이가 한자리에서 고정돼서 계속 돌아가는 구조예요. 대적반의 색깔도 아직은 미스테리입니다. 다만 암모니아 같은 가스가 자외선을 맞아서 붉은 물질을 만들어낸다는 가설이 유력합니다. 지금도 대적반은 조금씩 줄어들고 있고 가장자리가 뜯겨나가면서 언젠가는 사라질지도 모른다는 연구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 세대가 이 전설적인 폭풍의 모습을 지켜보는 마지막 세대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최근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이 목성 대기에서 미친 현상을 찾아냈습니다. 바로 초고속 제트기류. 목성 적도에 있는 구름 바로 위 약 40km 상공의 성층권에서 폭이 무려 4,800km에 달하는 거대한 바람의 강이 발견됐습니다. 그리고 그 속도는 무려 시속 515km, 카테고리 5급 허리케인보다 약 2배나 빠른 풍속이에요. 지구에 이런 바람이 분다면 빌딩이고 산이고 다 필요 없고 그냥 지표면 전체가 갈려나갈 겁니다. 그 정도로 말도 안 되는 속도예요. 이 발견이 왜 중요하냐면요. 우리가 지금까지 목성의 줄무늬를 보고는 아, 줄무늬 정말 이쁘다, 이 정도 생각만 해왔거든요. 그런데 목성의 줄무늬가 사실은 훨씬 더 복잡한 3D 입체 구조라는 걸 보여준 거예요. 아래층 깊은 구름에서는 거대한 폭풍이 몰아치고 그 바로 위 성층권에서는 정반대 방향으로 훨씬 빠른 제트기류가 폭주하고 있어요. 마치 목성 대기가 수직으로 겹겹이 쌓인 3층짜리 초고속 고속도로처럼 돌아가는 셈이죠. 과거의 과학자들은 이렇게 믿었습니다. 지구를 향해 날아오는 혜성, 소행성 같은 우주 유랑자들. 이런 위험으로부터 지구를 지켜주는 존재가 바로 태양계의 큰형님 목성이다. 목성의 어마어마한 중력이 위험한 천체들을 끌어당기거나 혹은 한 방에 태양계 밖으로 튕겨내버린다. 이런 과학자들의 생각은 1994년 어떤 사건을 계기로 더 확고해졌습니다. 그것은 바로 혜성 슈메이커 레비 9이 목성과 정면 충돌하는 사건이었어요. 저거 봐라. 목성이 진짜로 지구의 방패 아니냐. 만약에 목성이 없었다면 저 충돌은 지구에서 일어났을 수도 있다. 그런데 최신 연구 결과는 이 오래된 믿음을 정면으로 뒤집었습니다. 믿기 힘들겠지만 목성은 지구의 수호신일 수도 있지만 동시에 지구에 위협을 던지는 존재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최근 수십 년 동안 진행된 컴퓨터 시뮬레이션 그리고 궤도역학 연구를 보면 목성의 역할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복잡했어요. 어떤 경우에는 목성이 위험한 소행성이나 혜성을 잡아먹고 혹은 밖으로 튕겨내서 지구를 보호했어요. 그런데 또 어떤 경우에는 목성의 강력한 중력이 멀쩡히 지나가던 천체의 궤도를 확 틀어버려서 오히려 내행성계 쪽, 즉 지구 방향으로 던져버리는 경우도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성은 방패 역할만 하는 게 아니라 때에 따라서는 투석기처럼 작동하기도 한다는 거예요. 아, 그럼 목성이 지구를 더 위험하게 만드는 거야? 여기서 중요한 건 연구마다 결과가 천체 종류에 따라 크게 다르다는 거예요. 어떤 시뮬레이션에서는 목성이 없을 때 지구 충돌 확률이 더 높아지기도 했고, 또 다른 모델에서는 목성이 있어도 천체 충돌 위험이 크게 달라지지 않는 경우도 있었어요.
어떤 종류의 천체는 특히 장주기 혜성의 경우에는 목성이 없었으면은 아예 지구 근처까지 오지도 않았을 텐데 목성 때문에 궤도가 틀려서 지구 근처까지 진입하는 경우도 있었다고 해요. 자, 그래서 목성의 역할은 한 문장으로 요약하기가 정말 어려워요. 우리를 막아주는 수호신일 때도 있고 때로는 우주 반대편에서 돌멩이를 던져오는 거대한 투석기가 될 때도 있는 존재입니다. 지구에 닥칠 위험을 줄일 수도 있고 만들 수도 있는 복합적인 존재인 거죠. 목성의 자기장은 수억 킬로미터 거리까지 뻗어 있고 오로라는 지구를 통째로 집어삼킬 정도로 거대합니다. 또 목성의 위성은 발자국을 남기는 정말 믿기 힘든 현상도 일어나요. 자, 이렇게 정말 재밌는 목성 이야기 계속 들려드릴 텐데 그 전에 잠시 오늘의 영상을 후원해준 윌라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요즘 현대인들 책 읽을 여유도 없고 앉아서 책 읽는 것도 부담이죠. 윌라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책을 직접 읽어주는 오디오북이에요. 신간부터 베스트셀러까지 매월 업데이트되는데 내가 마음에 드는 책을 고른 다음에 그냥 편하게 들으면 돼요. 한국 최고의 성우진들이 직접 읽어주기 때문에 몇 시간 동안 들어도 피곤하지 않아요. 출근할 때 차에서 청소하거나 설거지할 때, 운동할 때, 이럴 때 윌라를 사용하면 시간도 알차게 쓰고 지식도 쌓이고 완전 개꿀이에요. 아, 듣는 것보다는 읽는 걸 선호하신다고요? 전자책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윌라, 지금 리뷰엉이 구독자들에게 한 달 무료에 3개월 동안 50% 할인 혜택을 드립니다. 윌라 다운받고 회원가입한 다음에 쿠폰 등록에 리뷰엉이 윌라를 입력해서 사용해보시기 바랍니다. 목성의 자기장은 태양계 행성 중에서 가장 강력하고 가장 거대합니다. 이게 얼마나 크냐면은 무려 수천만 킬로미터에서 최대 수억 킬로미터까지 길게 늘어져 있어요. 일부 관측에서는 10억 킬로미터까지, 그러니까 토성 궤도까지 닿은 적도 있을 정도예요. 자, 그렇다면 이 엄청난 자기장은 어디서 나올까? 정답은 목성 내부 그리고 위성, 이렇게 두 가지예요. 목성 깊은 내부에는 초고압 때문에 금속처럼 전기가 통하는 액체 수소층이 있습니다. 아까 전에 설명했죠. 이 금속 수소층이 매일 미친 듯한 속도로 회전하면서 지구의 20배가 넘는 초강력 다이나모, 그러니까 발전기 역할을 합니다. 여기에다가 목성의 위성 이오가 기름을 붓습니다. 이오는 태양계에서 가장 활발한 화산을 가진 천체예요. 그래서 이오 표면에서 이산화황 가스를 끊임없이 분출하는데 이 가스가 이온화돼서 목성 주변에 플라즈마 도넛을 만들어요. 이 플라즈마가 목성 자기장에 붙잡혀서 함께 회전하면서 자기권을 더 크게, 더 강하게 부풀리는 역할을 합니다. 문제는 이 강력한 자기장이 말도 안 되는 죽음의 방사선 지대를 만든다는 거예요. 특히 이오 주변은 인류가 알고 있는 가장 위험한 방사선 지대 중 하나입니다. 실제 방사선량을 따져보면 시간당 5에서 10시버트, 하루로 환산한다면 120에서 240시버트. 이게 어느 정도냐고요? 1시간만 있어도 지구가 1년 동안 맞는 자연방사선의 2000에서 4000배, 하루만 버텨도 지구에서 1년 동안 맞는 방사선량의 5만에서 10만 배나 맞게 돼요. 이오 근처에서 몇 분만 노출돼도 우주선 내부벽이 뚫려버리고 전자장비는 타버릴 정도입니다. 심지어 주노 탐사선도 목성에 접근할 때마다 전자장비를 방사선 갑옷처럼 막아놓고 들어간다고 해요. 재밌는 건 목성의 자기장은 지구처럼 단정한 막대자석 모양이 아니라는 점이에요. 최근에 주노 탐사선이 목성 자기장 지도를 그렸는데 완전히 뒤죽박죽이에요. 자, 이게 왜 그러냐면은 목성은 지구처럼 중심에 커다란 다이나모 한 개가 돌아가는 게 아니라 목성 내부에 여러 개의 복잡한 흐름이 따로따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이라고 추정되고 있습니다. 목성의 오로라 역시 태양계 최강입니다. 목성의 오로라의 크기는 지구가 통째로 들어갈 정도로 거대하고 지구 전체에서 만들어지는 오로라의 에너지를 다 합쳐도 목성의 오로라가 수천 배나 더 강력하다고 해요. 그래서 사진을 보시면은 꼭 목성 전체가 오로라로 감싸져서 타오르는 느낌이에요. 지구의 오로라는 태양풍이 불어야지만 오로라가 보이고 태양풍이 안 불면은 안 보이게 돼요. 반면에 목성의 오로라는 태양풍이 오든 안 오든 24시간 내내 켜져 있습니다. 목성의 오로라는 어떻게 24시간 내내 켜져 있을까? 목성은 태양풍보다 그리고 태양빛보다도 훨씬 더 강력한 내부 열에너지를 스스로 만들어내기 때문이에요. 목성 내부가 천천히 수축하면서 막대한 열이 생기는데 이 열이 위로 솟구치고 이 에너지가 극지방에서 전기 폭발처럼 방출되면서 오로라는 밤낮 없이 계속 빛나는 겁니다. 이오, 유로파, 가니메데 같은 목성의 위성들은 발자국을 남겨요. 에? 우주 공간에 어떻게 발자국을 남기지? 이것은 목성과 위성 사이에 엄청난 전류가 오가고 있기 때문이에요. 목성의 위성이 오로라를 통과하면 전류가 흐르면 전기 스파크가 튀듯이 핫스팟이 찍 하고 찍히는 거죠. 이 신기한 현상을 위성 발자국이라고 해요. 게다가 이 발자국은 움직이기까지 해요. 만약에 위성이 움직이면 오로라 속의 발자국도 같은 속도로 슬며시 이동한다고 하죠. 특히 목성의 위성 중 하나 가니메데의 발자국은 더 특이해요. 가니메데는 태양계에서 자기장을 가진 유일한 위성입니다. 그래서 가니메데가 목성의 오로라를 통과하면 훨씬 더 강력한 핫스팟이 찍혀요. 그래서 가니메데의 발자국은 작은 오로라처럼 보이기도 하죠.
고리가 예쁜 행성하면 당연히 토성이 떠오를 거예요. 토성의 거대하고 화려한 얼음고리, 정말 장관이죠. 그런데 혹시 우리 태양계의 큰형님 목성에도 고리가 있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사실 아주 오랫동안 과학자들도 목성에는 고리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아무리 좋은 망원경으로 봐도 안 보였으니까요. 그런데 이 상식이 깨진 건 1979년이었어요. 나사의 보이저 1호가 목성 바로 옆까지 날아가서 사진을 찍었는데 아주 가늘고 희미한 선이 포착된 거예요. 이것은 바로 목성의 고리였죠. 아니, 토성의 고리는 지구에서 망원경으로도 잘 보이는데 목성의 고리는 왜 이렇게 안 보였을까? 토성의 고리는 반짝반짝 빛나는 얼음 알갱이들이 대부분이라서 햇빛을 아주 잘 반사합니다. 반면에 목성의 고리는 아주 미세한 먼지가 대부분이에요. 게다가 엄청나게 얇고 어두워요. 그래서 지금도 지구에서 목성의 고리를 보려면 적어도 허블 우주 망원경급은 동원해야지 겨우 관측할 수 있을 정도로 희미하다고 해요. 1994년 인류의 관측 역사에서 가장 극적인 충돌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바로 슈메이커 레비 9 혜성이 목성에 추락한 사건이에요. 이 혜성은 초속 60km, 시속으로 따지면 무려 21만 km의 속도로 목성에 충돌했습니다. 그러니까 서울에서 부산까지 단 6초면 도착하는 어마어마한 속도로 목성에 들이박은 거예요. 당시 천문학계는 흥분 그 자체였어요. 지상에 있는 망원경부터 허블 같은 우주망원경까지 전 세계에서 동원 가능한 거의 모든 망원경이 이 사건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혜성, 목성에 닿기도 전에 중력에 의해 산산조각 나버렸습니다. 결국 21개의 파편이 줄줄이 목성으로 떨어졌고 각각이 핵폭탄 수십 개가 동시에 터지는 수준의 충돌 에너지를 만들어냈습니다. 충돌 자국도 엄청났어요. 목성 대기 위에 남은 어두운 반점은 거의 지구 크기만한 거대한 상처였어요. 자, 만약에 이 혜성이 목성이 아니라 지구에 떨어졌다면 직경 약 5km짜리 초거대 혜성이었기 때문에 말 그대로 지구 멸망급 재앙이었을 겁니다. 슈메이커 레비 9 혜성이 목성에 떨어진 사건, 이 사건에 대해서 예전에 정말 자세하게 설명해둔 영상이 있으니까 다음 링크로 가셔서 시청해보시기 바랍니다. 목성은 점점 작아지고 있습니다. 아니, 목성이 무슨 바람 빠지는 풍선도 아니고 정말로 작아질까? 네, 목성은 정말로 작아지고 있습니다. 목성의 어마어마한 중력이 자기 몸을 스스로 눌러서 아주 조금씩 압축시키고 그때 빠져나오는 중력 에너지가 열로 바뀌어서 밖으로 뿜어져 나옵니다. 그래서 목성 내부에서는 거대한 난로처럼 끊임없이 뜨거운 열이 타오르고 있어요. 이것을 켈빈 헬름홀츠 수축 현상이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목성은 매년 약 1에서 2mm씩 줄어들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옛날엔 어땠을까? 목성이 처음 만들어졌을 때는 지금보다 훨씬 뜨겁고 빵빵하게 부풀어 있었다고 해요. 지름이 1.5배, 연구에 따라서는 최대 2배까지 컸을 거라는 분석도 있어요. 즉 과거의 목성은 완전 더 빵빵하게 부푼 초대형 풍선이었던 거죠. 목성은 겉보기에는 둥글둥글한 공처럼 보여요. 그런데 목성은 사실 찌부돼 있습니다. 목성의 적도 쪽을 잘 보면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죠. 목성은 왜 이렇게 생겼을까? 목성은 그 크기에 비해서 믿기지 않을 정도로 자전 속도가 정말 빨라요. 그래서 목성의 하루는 겨우 10시간밖에 안 되죠. 지구의 적도 기준 회전 속도는 시속 약 1670km예요. 그런데 목성은 무려 시속 45,000km. 목성의 적도 회전 속도는 지구보다 27배나 빠른 거예요. 자, 이렇게 목성은 빠르게 회전하고 원심력이 생기기 때문에 적도 부분은 바깥쪽으로 부풀어 오르게 돼요. 그래서 목성은 위아래로는 살짝 납작하고 가운데는 통통한 모습이 된 거예요. 지구에서도 목성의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소리죠. 목성에서는 왜 이런 소리가 날까? 이오의 화산에서 뿜어져 나온 플라즈마가 목성의 거대한 자기장에 연결되면서 마치 전기회로가 연결되듯 전류가 흐르고 그 과정에서 엄청난 양의 데카미터파 전파가 치지직하고 방출되기 때문이에요. 이 전파가 워낙에 강하기 때문에 지구에서는 아마추어용 안테나 SDR 수신기만 있어도 목성의 소리를 잡아낼 수 있을 정도라고 하죠. 목성에서는 아주 거대한 암모니아 우박이 내립니다. 목성의 상층 구름에서는 폭풍이 몰아치는데 이곳에서는 물과 암모니아가 한데 뒤섞여 있어요. 여기서 번개가 치면서 엄청난 열이 만들어지면 암모니아 얼음과 물이 강제로 섞이면서 마치 젤리처럼 끈적한 덩어리로 뭉쳐진다고 해요. 이것이 바로 머시볼, 암모니아 우박입니다. 이 우박은 지구의 우박처럼 딱딱한 얼음 알갱이가 아니라 마치 슬라임하고 얼음이 합쳐진 듯한 특이한 덩어리라고 해요. 뭔가 상상해보면 젤다의 추추젤리하고 비슷한 느낌일 것 같죠? 이 머시볼은 점점 커지면서 목성의 깊은 곳까지 수십 킬로미터 아래로 가라앉아 버립니다. 즉 목성의 하늘에서는 추추젤리 우박이 쏟아지는 셈이에요. 자, 이렇게 오늘은 목성에 대한 흥미로운 사실을 알아봤습니다. 다음 영상은 토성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알아볼 건데요. 영상 올라오자마자 시청하시려면 구독하고 알람 설정해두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리뷰엉이었습니다.